예, 하느님 방송입니다. 오늘 조선왕조 실록에서 조작되지 않고 깨끗한 원본 상태로 500년 전에 기록된 상태로 보존이 되었다고 할 수 있는 태조실록 하나를 가지고 찾았는데요. 거기에서 태조 이성계 조선이 천하를 통일한 명확한 기록물을 찾을 수 있었습니다. 지금 보이는 이 지구본을 보고 계시죠? 이 구글 어스에 이 지구 전체 천하를 통일한 내용이 알려드리겠습니다. 정말 놀라운 사실이죠. 지금까지 조선은 뭐 없었어야 할 나라라 그러잖아요. 우리 민족에 씻을 수 없는 오점이 조선이다. 우리나라의 99%의 재야사학자, 강단사학자 뭐 통틀어 우리 조선을 부끄러운 역사라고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그와 정반대로 조선이 천하를 통일한 그런 역사적 기록을 찾았습니다. 이 전체를 통일한 거죠. 우리 일반 국민들이 알고 있는 것과 정반대되는 그런 내용입니다. 그래서 제가 야, 이게 가짜일 수도 있다, 조작물일 수도 있다 생각하고 조작의 흔적을 많이 찾아봤는데요. 그게 조작의 흔적이 없었습니다. 이게 실제라 이거죠. 그럼 한번 보겠습니다. 그래서 조선왕조실록 일반적인 기록물들을 원본 보기를 해보면요, 조잡하죠. 이게 선조실록인데요. 글자 자체가 이게 정말 난잡하다는 말이에요. 이게 우리나라 조선은 인쇄 기록물로서는 전 세계 최고의 기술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글씨가 보세요. 왈, 검, 인, 토, 뭡니까? 이게 글씨를 한번 보세요. 천, 개, 천, 순천, 개천, 이 뭡니까? 글자가 옆으로 누웠죠? 비스듬하게 기울어졌죠? 이게 글씨입니까? 상자도 똑바로 못하고 이 기둥 상자가 옆으로 누웠습니다. 초등학생이 그려도 이 정도보다는 잘하겠죠. 글자 한자 한자 이 지자 갈지자 이거는 뭡니까? 옆으로 왜 이쪽 왼쪽으로 이렇게 붙었어요? 가운데다 적어야지.
이 거자, 출자 밑에 거자 이거는 뭡니까? 이게 흑토자에다 밑에 공자는 왜 이렇게 마늘모는 이렇게 조그만하게 붙었습니까? 고목나무에 매미 붙이듯이 글자가 비슷비슷하게 아름답게 써져야죠. 이는 뭐 글씨가 아니에요. 그림 그린 거죠. 초등학생이. 예. 손가락에 힘이 아직 야물어지지 않은, 못 쓰는 육손이 써도 이보다는 잘 써요. 한자 한자 뜯어보면은 완전히 이거는 맹필가가 쓴 게 아니라, 예, 악필가가 쓴 거죠. 그림 그린 거죠. 예. 정말 기가 막힐 일입니다. 그런데 이걸 국사편찬위원회에서는 이런 조작된 자료다. 그래서 일본에서 우리가 건네받았죠. 일본이 훔쳐가서 보관하고 있다가 우리에게 다시 돌려줬는데 일본에다 요구해야죠. 왜 이렇게 조작을 했냐? 어? 너네들도 한 눈이 있으면 봐라. 이게 조작이 아니고 뭐냐. 원본 내놔라. 조작되지 않은 원본 내놔라. 이렇게 요구를 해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내용을 인정할 수 없다. 왜 너네들이 너 맘대로 이렇게 조작을 했냐. 이거 손해를 값으로 따지면 수십조 원, 수백조 원의 재산상 피해를 입힌 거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전 세계를 천하를 뺏긴 거잖아요. 이 조작에 의해서. 그래서 이런 조작 말고 진품을 가지고 이제 보는 거예요. 자, 바로 이건데요. 자, 이거는 태조실록 1393년의 실록입니다. 그래서 요거는 이제 원본을 보기를 제가 해보니까요. 여러분 보세요. 요거는 진짜 맹필가가 적은 게 맞죠, 여러분. 글씨가 아름답습니다. 그리고 한 사람의 필체고요. 예, 군더더기 없이 깨끗합니다. 예. 아까 선조실록에서 보았던 그 삐뚤빼뚤하고 그림 그리듯이 이렇게 해놓은 거하고는 차원이 다릅니다. 그래서 제가 이걸 왜 이거는 조작을 안 했을까 했더니 요게 이 한자를 해석하는 데 있어서 자신들의 입맛대로 해석을 할 여지가 있다고 보고 우리 국민들을 진짜 개돼지 취급한 거죠. 바보 멍충이로 보고 이거는 조작을 안 하고 이거 있는 그대로를 살짝 자신들의 입맛대로 해석을 해도 우리 조선 국민들은 속을 거다 생각하고 요거는 원본을 손대지 않았습니다. 자기들도 원본 손대는 게 성가시겠죠.
그러다 보니까 이거는 당대 최고의 맹필가가 실록청에서 기록한 인쇄물이 맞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제가 번역을 해서 진실을 알아볼 필요가 있다. 예, 이렇게 생각하고 이제 내용을 들여다봤죠. 내용을 들여다봤더니 아니나 달라 일본 학자들이 야, 이거는 자신의 입맛대로 해석을 할 수 있겠다 해가지고 한 것처럼 지금 우리 국사편찬위원회에서도 일본인들의 입맛대로 해석을 해놨습니다. 일본인들의 입맛대로 우리나라 국민들의 정서와는 맞지 않는 아주 조작질을 해놨는데요. 일단은 한번 보겠습니다. 어떻게 해석을 해놨는지. 임금이 황제의 명령에 따라 이성 강계 등지에서 와서 의탁한 여진의 인물을 찾아 돌려보내기를 명하였다. 임금이 좌우에게 이르기를 황제는 군사가 많고 정행이 엄준하였으므로 마침내 천하를 차지했지만 사람을 죽임이 정도에 지나쳤으므로 원훈과 석보들이 생명을 보존하지 못한 자가 많았고 이에 우리 작은 나라를 자주 책망하면서 강제로 청구함이 한량이 없었다. 지금 또 나에게 죄가 아닌 것을 책망하면서 나에게 군대를 일으키겠다고 위협하니 이것이 어린아이에게 공갈하는 것과 무엇이 다르겠는가 하였다. 도성지 이직이 아뢰기를 그렇다면 무엇으로 대답하겠습니까? 하니 임금이 말하기를 내가 우선 말을 낮추어 조심스럽게 섬길 뿐이다 하였다. 명하여 시중 조준과 김사행 등과 더불어 황제에게 주문할 일을 의논하게 하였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여러분, 이거는 뭡니까? 지금 간략하게 말씀을 드리자면은 여진인들이 변방으로 들어와 가지고 살겠다고 하니까 그걸 어느새 알아차렸는지 중국, 우리 조선과는 별개인 중국 황제가 명령을 내려가지고 그 여진인들을 받아들이지 말고 쫓아내라, 돌려보내라 라고 명령을 하니까 우리 조선의 임금이 중국 황제는 엄청나게 엄준하니까 말을 들어야 되겠다. 그리고 우리나라를 자주 꾸짖고 책망을 한다. 그래서 내가 저질러지도 않은 죄를 막 책망하면서 군대를 만들어서 위협을 하니 어른이 어린아이에게 공갈 협박을 하는 그런 수준이다. 그래서 나는 말을 낮추어서 조심스럽게 중국 황제를 섬겨야 되겠다. 이렇게 해석을 하고 있습니다.
정말 정말 이 국사편찬위원회 이놈의 새끼들을 다 정말 찢어 죽여도 시원치 않겠습니다. 이거는 완전히 잘못된 해석입니다. 이 똑같은 한자를 놓고 해석을 지금 국사편찬위원회에서 한 이 해석은 기도 안 차는 말도 안 되는 거짓말 해석이 되는 것입니다. 이렇게 해석을 한 이유는 일본 학자들이 이미 100여 년 전에 아웃라인을 이렇게 그려줬죠. 이렇게 뼈대를 그려주니까 지금 오늘날의 국사편찬위원회 위원들이 100년 전에 일본인들이 뼈대 내린 걸 토대로 해석을 한 거예요. 그러니까 대가리에 든 거는 똥밖에 안 들은 거죠. 스스로 연구 개발하는 능력이 없단 말이에요. 그런 새끼들을 우리가 국가기관인 국사편찬위원회에다가 넣어놓고 우리가 대우를 해서 되겠습니까? 이거 이렇게 해석을 하는 게 아니에요. 그래서 원본을 이렇게 지금 보면은 원본이 이게 조작이 안 됐단 말이에요. 이게. 그럼 조작이 안 된 이 원본을 해석을 했는데 국사편찬위원회에 이렇게 해석한 걸 보고 재야사학계든 강단사학계 그 수많은 역사학자들이 이거는 그래 이렇게 해석을 했으니까 이게 해석이 맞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나라는 명나라의 사대를 한 소국이었다. 그게 인정을 하고 사대를 한 나라다. 그러니 우리 조선은 힘없고 나약한 나라이고 없었어야 할 나라이다 하는데 인정을 하는 거죠. 근데 저는 국사편찬위원회가 그동안 한 일을 아니까 도저히 인정할 수 없죠. 그래서 원본 읽기를 제가 해봤습니다. 원본을 보고 이 국사편찬위원회가 한 해석본을 볼 필요도 없이 실제로 원본을 가지고 해석을 해봤다 이 말이에요. 그랬더니 놀라운 사실이 나왔는데요. 100% 아니에요. 100% 거꾸로 해석을 한 거예요. 예. 머리를 꼬리로 하고 꼬리를 머리라고 하는 그런 해석을 했단 말이에요. 국사편찬위원회에서. 그래서 여러분들도 인정을 할지 안 할지 한번 직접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제가 거짓말 하는지 국사편찬위원회가 거짓말 하는지 확인하시고 판단하시기 바랍니다. 자, 이거 한번 해석해 보겠습니다. 상의 제명 했습니다. 이걸 갖다가 국사편찬위원회에서는 임금이 황제의 명령에 따라 이렇게 해놨잖아요. 여기 임금이 황제의 명령에 따라라는 말이 어디 있습니까? 따라라는 말이 없잖아요. 상의 하면 임금님이 제명, 명령을 내렸다 이 말이에요.
임금님이 스스로 명령을 내렸는데 그 명령은 제명이에요. 황제의 명령이에요. 그럼 이 상이 누구라는 말이에요? 상이 황제라는 말입니다. 상 이꼴 황제라는 뜻이죠. 임금님이 명령을 내려서 임금님이 명령을 내렸는데 그 명령의 이름이 뭐냐? 제명이에요. 제명. 황제의 명이에요. 그러면 여기에서 상이 뭡니까? 황제라는 뜻이죠. 그래서 여기에 임금이 황제의 명령에 따라 하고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임금님이 명령을 내렸다. 자, 명령은 어떤 명령이냐? 명, 추세, 이성, 강계, 등호, 레, 투, 여진, 인물. 그래서 임금님이 이성과 강계 등의 곳에 투항해서 온 여진의 인물들을 돌려보내기를 명령했다. 이런 뜻이죠. 아니, 생각을 해보세요. 여진인과 조선인과의 관계인데 거기에 뜬금없이 명나라의 황제가 관여를 할 이유가 없죠. 조선과 여진과의 관계에 왜 명나라가 뜬금없이 명령을 내립니까? 그러니까 이 해석은 지금 완전히 말도 안 되는 어거지 그런 해석이죠. 지금 여진인들이 조선의 국경으로 들어왔단 말이에요. 그래 와가지고 묵고 살고자 의탁을 하니까 임금님이, 우리나라 조선의 임금님이 야, 그 이성이나 강계 쪽으로 들어온 여진인들을 돌려보내라 하고 명령한 거죠. 왜 조선과 여진과의 관계에 왜 명나라 임금이 황제라면서 뜬금없이 끼어드냐 말이에요. 이거는 내정에 간섭하는 거죠. 지금도 있을 수 없는 일이고 옛날에도 있을 수 없는 일입니다. 그러니까 해석이 완전 잘못된 거죠. 자, 여기서 상위 좌우왈, 여기서 상이라는 거는 황제죠. 황제인 임금님께서 좌우에 말하기를 제2 병갑 중다. 이 뭔 말입니까? 임금님이 좌우에 말하기를 제2 병갑 중다. 이게 뭔 말입니까? 자, 황제는 최고의 병사를 가져 있고 그 수도 많다 이 말이죠.
그러면 야, 임금님이 여기 제를 썼으니까 임금님과 제 황제는 다른 사람이구나 이렇게 생각하겠지만은 황제가 스스로를 칭할 때 제라고 하는 거예요. 제. 나는 이렇게 되는, 나는 나를 집어넣는 게 아니라 황제인 나는 이렇게 해석을 하는 거죠. 제2 백갑 다 중다. 나는 군사가 많고 정행이 엄격하고 준해서 수유천하, 천하를 얻었다. 그러나 연이, 그러나 예, 사륙가당, 예, 죽는 사람이 많았다. 사륙이 많았다. 원훈, 석보. 원훈이라는 것은 나라를 세우는데 공헌을 한 그런 공신들, 신하들을 말하고, 이 석보도 대들보, 아주 나라의 핵핵한 공신들, 충신들을 말하는 겁니다. 그런 원훈과 석보들이 다수가 생명을 보존하지 못했다. 이런 뜻입니다. 이런 뜻은 황제가 스스로를 얘기할 때 말할 수 있지, 지금 이거 황제와 조선의 임금이 다른 사람이라면은 조선이 이런 말을 할 수가 없습니다. 조선의 임금은 도저히 이런 말을 할 수가 없습니다. 황제는 군사가 많고 정행이 엄준하였으므로 마침내 천하를 차지했지만 사람을 죽임이 정도에 지나쳤으므로 원훈과 석보들이 생명을 보존하지 못한 자가 많았다. 이건 뭡니까? 한번 하자는 거예요? 지금 황제하고 한바탕 싸우자는 소리 아닙니까? 자, 이 말은 제후국이 절대로 할 수 없는 말입니다. 황제는 군사도 많고 정행이 엄준한데 천하를 차지했는데 그 천하 차지하려고 사람을 뭐 수없이 많이 죽였어. 그래서 그 황제에게 충성한 원훈과 석보들이 다 죽음을 당했어. 그럼 뭐예요? 이건 완전히 황제를 완전히 욕보이는 말이죠. 황제 그 새끼 천하를 차지했지만 사람 수도 없이 사람 죽이고 지한테 자기를 도왔던 원훈과 석보들도 다 죽였어. 이 말은 뭔 말입니까? 한마디로 까발리는 말이죠. 이렇게 까발리는 말은 어떤 제후국도 할 수가 없습니다. 만약에 이런 말을 실제로 했다라면은 이거는 황제하고 한바탕 싸우자는 소리입니다. 전쟁하자는 소리예요. 그런데 이걸 조선에서 얘기했다고 이 임금이, 조선의 임금이 좌우에게 이러기를 하고 말을 했잖아요. 그러면 이 임금과 여기에 황제는 동격입니다. 같은 사람일 때만 이게 성립을 해요. 이 문장이 성립을 합니다. 한마디로 임금이 황제이고 황제가 임금일 때 그 임금이 스스로에게 말하는 거예요. 내가 군사가 많고 정행이 엄격해서 내가 천하를 차지했다. 물론 천하를 차지했지만은 이 천하를 차지하는 통에 나에게 충성하고 공을 세운 사람들도 많이 죽었다. 참 안타깝다 하고 스스로 천하를 통일한 황제가 스스로가 스스로에게 할 수 있는 말이지 제후국의 임금이 황제에게 대놓고 할 수 있는 말이 아니란 말이에요. 정말 이거 우리나라 국어 공부를 제대로 안 하면은 이거 이해를 할 수가 없습니다. 초등학교 다시 나와야 돼요. 지금 우리나라 국사편찬위원회 이 새끼들 초등학교 공부부터 다시 시켜야 됩니다. 이게 얼마나 중요한 내용인지 지금 여러분, 임금이 제후국의 일개 임금이 황제를 평가를 이렇게 대놓고 할 수 없는 일입니다. 황제가 천하를 평정했지만은 뭐 자기를 도왔던 충신들까지 다 두드려 죽이고 수많은 사람 살육을 해가지고 천하 평정한 건데 그거 뭐 잘난 거냐 하고 까는 얘기입니다. 까 디비는 얘기죠. 그래서 이 얘기는 정확하게 제후국의 임금이 황제를 평가한 게 아니라 황제인 임금이 스스로를 평가한 내용이에요. 스스로를. 그러니까 여기 조선의 임금이 좌우에게 말했죠. 조선의 임금이 바로 여기 나오는 황제입니다. 스스로를 평가한 거예요. 스스로를. 이거 지금 이해가 못하면 다음으로 넘어갈 수가 없습니다. 스스로를 평가한 거예요. 자, 그 다음에